다윗의 입장에서 보면 억울하기가 그지없어요. 그렇죠? 자기는 광야에 가서 양을 치고 소를 몰고 또 다윗이 찬양하는 비파를 다루는 솜씨를 보면 수준급이었던 것을 알게 됩니다. 거기다가 사자도 곰도 그 아가리를, 아가리는 험한 말 아닙니다. <laughs> 목사님 강단에서 저런 아가리는 동물의 입을 나타낼 때 아가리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 아가리 나쁜 말 아닙니다. <laughs> 순간적으로 눈빛들이 다 이상해져가지고 아가리를 찢어가지고 그 위험 가운데 자기의 책임을 충성을 다하는 사람이었죠. 그렇게 잘 살고 있었는데 갑자기 오라 그래가지고 갔더니 땀 범벅인 옷, 허름한 옷, 뭔가 준비가 더 안 돼 있는 것 같은 날 사무엘이라고 하는 세상 대단한 선지자가 그 앞에 서가지고 갑자기 뭘 했어요? 머리에 기름을 부었어요. 하나님이 너를 왕으로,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셨다라고 얘기를 듣게 됩니다. 그 전까지 다윗은 내가 왕이 돼야겠다 이렇게 포부를 가진 적도 없고 왕이 되기 위해서 준비한 일도 없어요. 근데 하나님이 다윗을 부르신 거예요. 그런데 기름 부으면 그 다음에 일사천리로 왕이 될 줄 알았겠죠. 근데 그리고 나서 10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어요. 그리고 그 10년이라는 시간은 그냥 왕이 되기 전에 왕이 살아있으니까, 그 부왕이 살아있으니까, 선왕이 살아있으니까 내 순서를 기다려야지 하는 게 아니라 그 왕을 물려줘야 할 사람이 왕 물려주기 싫어가지고 내 왕권을 뺏어가는 나쁜 놈이라고 하면서 반역자라고 하면서 자객을 풀고 전국에 수배령을 내려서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10년을 편하게 발 뻗고 잔 적이 없어요. 도망다니고 어디서 인기척이라도 나면 깜짝깜짝 놀라는 그런 인생을 살 수밖에 없었어요. 자기 한 거 하나도 없어요. 있긴 있죠. 사울왕이 악령에 씌어가지고 고통당하면 그 앞에서 비파로 찬양하면 그 악령이 떠나가는 그 사울왕을 도와줬어요.
그 사울왕 다스리는 이스라엘 나라 블레셋이라고 하는 대국이 아말렉이라고 하는 강력한 적군이 와서 괴롭히고 약탈해 가면 제일 앞에 가서 목숨 아끼지 않고 싸워서 이겼어요. 그리고 그 문제를 해결해 줬어요. 그런데 바로 그 사울왕이 자기를 사위로 삼고 이제 뭐가 됐어요? 장인 어른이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자기를 사위 삼은 이유도 자기를 죽이려고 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어버렸어요. 그리고 도망자의 신사가 되었습니다. 한 1년, 2년 고생하면 이 문제가 해결되겠지, 괜찮아지겠지라고 생각했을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3년이 지나고 4년이 지나고 5년이 지나도 그 사울왕의 살기등등한 기세는 수그러들 줄 모릅니다. 아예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그 다윗을 죽이기 위해서 부대를 하나 따로 꾸린 것으로 보여요. 그리고 그 3,000명은 오직 다윗을 죽이기 위해서 뭐예요? 먹고 자고 훈련하는 사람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다윗을 지키시지 않으면 다윗이 도무지 살 수가 없는 상황까지 이르게 됩니다. 엔게디 동굴에서 발을 가리우는 그게 뭐예요? 볼일을 보러 왕의 채통 지켜가지고 동굴 안으로 쑥 들어가서 볼일을 해결하고 있었어요. 그때 어떻게 합니까? 다윗이 그 안에 숨어 있었어요. 야, 이거는 하나님이 주신 기회다. 뭐 옆에 지키는 경호하는 사람 아무도 없고 혼자 화장실에 온 거예요. 그리고 앉아가지고 볼일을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다윗이 어떻게 합니까? 그것을 기회로 여기지 않고 어찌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운 왕을 내가 해야겠느냐. 그 신하들이 지금이 기회입니다. 이거 하나님이 주신 기회입니다. 아니다. 나는 하나님의 손에 맡기겠다. 이렇게 믿음으로 선포해요. 그리고 그의 옷자락을 자릅니다. 그리고 그가 다시 진영으로 돌아갔을 때 그리고 말해요. 이 옷자락 자린 것을 보십시오. 나는 당신이 하나님이 세운 왕이라는 믿음을 가진 사람입니다. 제 임의대로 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말해요. 그때 사울이 감동해서 부대를 다시 돌립니다. 그리고 내가 너를 다시는 해하지 않겠다. 근데 이놈의 마음이 변덕이에요. 자기가 자기의 마음으로 주인 되어 살아가니까 아, 내가 너무 감동받은 거예요. 아, 나를 죽일 수 있었는데도 저렇게 죽이지 않았다니. 그래, 다윗은 내 왕권을 노리는 나쁜 놈은 아닌 것 같아. 그리고 내가 다시는 너를 잡지 않겠다, 해하지 않겠다 약속했는데 아랑곳하지 않고 어떻게 해요? 다시 오늘 다윗이 여기 있는데요. 십광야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 봤는데요. 그래? 출동! <laughs> 그리고 잡으러 가는 거예요. 사람의 마음은요, 은혜를 알아도 그 은혜를 지킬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사람은 바른 길을 정해도 뜻을 정해도 그 뜻을 끝까지 갈 수 있는, 그 길을 갈 수 있는 의지가 없어요. 사람은 의지의 대상이 아니라 사랑의 대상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하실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 아버지만 그렇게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의 의지의 대상은 우리 하나님 아버지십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 아버지께서 인간의 육신의 몸을 입고 예수님으로 내 마음 가운데 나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신비이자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한량없는 은혜입니다. 내 마음 가운데 나와 함께 하시면서 그냥 함께만 하세요? 무슨 그 주인집에 새 들어 사는 사람처럼, 아, 물을 많이 쓴 것 같아요. 아, 전기세가 좀 많이 나왔네. 아, 애들 왜 이렇게 쿵쿵거리고 다녀요? <laughs> 집주인 눈치 보고 눈치 주는 그런 집주인이 아니에요. 우리를 집주인처럼 살라고 우리를 여겨주시는 분이에요. 심지어는 우리를 입양하셔서 양자 삼아 주셨어요. 그리고 이제 우리를 아들이라 부르시는 거예요. 그분이 어디 계셔요? 내 마음 가운데 계셔서 내 마음 가운데 내 삶의 주인이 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그 집에 새 들어 사는 사람처럼 거길 가야 되는데 주님은 어떻게 하셨어요? 내 마음에 새 들어 사시는 분처럼 오신 거예요. 그리고 이 악독한 집주인이 자꾸 뭐라고 하네요. <laughs> 이거 내 집인데, 아, 이게 예수, 아, 신앙생활 하는 거 너무 힘들어 진짜. 아, 믿음으로 사는 거 너무 힘들어. 내 마음대로 살고 싶다. 나 가고 싶은데 가고 싶다. 하고 싶은 거 하고 싶다. 그렇게 집 주인 행세하는 거예요. 좀 나가줄래요? <laughs> 나 좀 불편하니까 좀 딴 데 가 있다 올래요? 죄는 짓고 싶고 주님 내 마음 가운데 계심을 내가 인정할 수는 없고, 그러니까 신앙생활이 그때부터 힘들어지는 거예요. 그냥 주님이 내 마음 가운데 계신 대로 순종하고 믿음으로 주님의 뜻을 따르면 주님이 나의 능력이 되시기 때문에 순탄하고 순적한 것입니다. 근데 이제 내가 내 삶의 주인이 되고자 하는 그 그릇된 동기, 죄된 마음, 그 죄악을 먹고 마시면서 어떻게 해요? 그 두려움을 내 방식으로 제거하려고 하고 그 두려움에서 오는 욕심을 내가 내 수단으로 채우려고 하는 거예요. 이것을 포기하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때 우리에게 필요한 건 뭡니까? 주님이 내 마음에 담대함이 되셔서 그 두려움에 압도되지 않고 주님의 영광 앞에 압도되는 거예요. 주님의 사랑 앞에 압도되는 거예요. 주님의 사랑이 오늘 나를 지혜롭게 하고 담대하게 하고 평안하게 하고 기뻐하게 하는 거예요. 그 인생을 살고 싶어요라고 주님께 입을 열어 구하는 자리가 새벽을 깨우는 자리입니다. 새벽이 아니어도 상관없어요. 7시 반에 모여서 다니엘 기도회를 해도 하나님의 은혜는 동일하게 역사합니다. 중요한 게 뭐예요? 우리의 마음의 상태라는 거예요. 하루의 첫 시간을 하나님께 구별하여 가장 좋은 것을 주님께 드리고자 하는 그 마음으로 주님 앞에 시간과 마음을 구별하는 것, 우리가 하나님을 향할 수 있는 믿음의 자리에 우리가 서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쓰레기장에 들어가서 내 옷, 새 옷, 깨끗한 옷, 하얀색 옷을 지키기가 쉽겠어요? 그건 그 쓰레기장에 들어가지 않아야 하는 일부터 잘못된 거예요. 우리가 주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구별하는 곳에 가야 돼요. 구별하는 시간을 살아야 돼요. 그렇지 않고 내 마음대로 막 살아도 되는 상황 앞에 나를 버려두고 그래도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겠지. 그래도 하나님이 날 구원하시겠지. 이건 하나님을 뭐 하는 거예요? 시험하는 거예요. 오늘 성경 보십시오. 다윗은요, 내내 쫓겨다니기에 바빴어요. 그리고 사울 왕이 온다 하면 도망치기 바쁘고 심지어는 자기 방법으로 그 두려움을 제거하기 위해서 뭐 해요? 가드왕 아기스에게 가가지고 침을 흘리는데 그냥 이렇게 침 흘리는 게 아니고 수염이 다 젖을 정도로 침을 질질질질 흘리면서 미친 사람처럼, 그 전에 당신하고 전쟁했던 다윗이 아니고 지금 미친 사람 됐어요. 그러니까 불쌍하니까 걷어주세요. 그 사람 마음을 얻으려고 침을 질질질질 흘리는 연기를 하고 있는 다윗. 사울이 문제가 아니고 다윗도 나을 게 없어요. 그 두려움을, 잡히면 죽는다라고 하는 이 두려움을 자기의 방법으로 제거하려고 시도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놀라운 건 뭡니까? 하나님께서 그런 다윗을 어떻게 하세요? 붙잡고 계신 거예요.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사울에게도 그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처럼 다윗에게도 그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근데 그 다윗은 그 은혜를 은혜로 알고 주님 앞에 다시 돌아오는 거예요. 사울은 그 은혜를 입지만 기회를 받지만 그냥 그 길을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이유와 변명과 핑계를 가지고 끝까지 그 길을 가다가 결국 망하게 되죠. 오늘 다윗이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은혜를 은혜로 알고 한 일이 있어요. 그전에는 자기의 두려움을 자기의 빠른 발로 도망가려고 하고 자기의 경험을 근거해서 피하려고 했어요. 근데 이제 그의 달라진 모습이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오늘 26장에 보면요, 정탐꾼을 보내어 사울이 과연 이른 줄을 알고, 그동안은 없었던 다윗의 행동이 하나 나옵니다. 4절에 보면 정탐꾼을 보내어서 사울이 어디쯤 왔나를 이렇게 정탐하게 해요. 무슨 얘기입니까? 이제 그냥 자기의 두려운 마음을 어떡하지? 그러고 도망가자! 그리고 도망다니던 그런 연약한 다윗이 아니라 그 상황을 어떻게 해요? 지혜롭게 대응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얘기는 두려움에 압도되지 않고 주님께 이 문제를 뭐 하는 거예요? 위임하고 있는 다윗을 보게 됩니다. 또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그 3,000명의 사람들이 자기를 잡으려고 진을 치고, 아, 오늘은 좀 행군을 많이 했다. 오늘은 이동거리가 좀 길었다. 많이들 피곤했을 테니 일찍 자고 내일 아침 일찍 다윗을 죽이자! <laughs> 그리고 잠을 청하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되는 것이, 나름 군대인데도 보초 서는 사람도 없었는지 다윗이 그 부하와 함께 그 진영으로 그 밤에 찾아 들어갑니다. 지금까지는 도망다니기 바빴어요. 지금까지는 소문만 들리면 머리 꼭지만 보이면 그냥 피하느라고 정신이 없었어요. 이제는 그 안에 담대한 마음이 생긴 거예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큰 차이입니까? 근데 이 차이는요, 작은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그 다윗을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것을 경험했기 때문에 나온 거예요. 그냥 나온 게 아니라 어느 날 갑자기 눈을 딱 떠봤더니 나 이렇게 담대해졌지? 왜 겁이 하나도 없어졌네? 이러면서 우리 오늘은 저 사울왕의 저 진지까지 한번 가보자. 같이 갈 사람. <laughs> 이렇게 한 게 아니에요. 이 앞에 지금 어떤 사건이 있었습니까? 나발의 사건이 있었죠. 나발도 자기를 억울하게 자기를 폄하하고 자기를 무시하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 나발을 내가 혼내주겠다라고 죽이겠다라고 지금 여장을 꾸려서 가는 길에 어떤 일이 벌어진 거예요? 그 아내를 통해서 그 나발에게 자기 손에 피를 묻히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막으셨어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하십니까? 하나님이 그 원수를 갚아주시는 것을 경험하게 된 거죠. 맞죠?
엔게디 동굴에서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그때는 자기가 왕에게 간 건 아니지만 숨어있는 곳에 사울 왕이 왔잖아요. 그럼 거기가 기회니까 기회는 찬스다 이러면서 가가지고 왕을 죽이고 내가 왕이 될 수 있는 정말 하늘이 내려주신 기회였는데 그 기회를 어떻게 해요? 하나님 손에 돌려요. 하나님이 하신다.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내가 안 해도 하나님의 뜻이라면 하나님은 그 일을 이루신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게 믿음이에요. 이게 믿음이에요. 우리 생각은 왜 두려워합니까? 이번 기회를 놓치면 이런 기회는 다시 오지 않는다라는 우리의 생각 때문에, 우리의 판단 때문에 그 일을 뭐 해요? 감행하잖아요. 근데 믿음의 사람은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하신 상황이라면 내가 그 일을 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하실 것이다 라는 거죠. 이 하나님에 대한 온전한 믿음을 선택한 거예요. 그리고 났더니 그 다윗의 마음에 어떤 일이 생겨요? 하나님이 하신다라고 하는 믿음이 생긴 거예요. 아, 하나님이 원수도 갚아주신다라는 믿음이 생긴 거예요. 나 혼자가 아니라 나는 하나님과 함께한다. 임마누엘의 믿음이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까 내가 저 적진으로 들어간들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신다라고 하는 이 믿음이 생긴 거예요. 그리고 그 사울왕이 잠들어 있는 진영으로 갑니다. 그 사울왕 머리 위에 창이 딱 바닥에 꽂혀 있고 물병이 있었어요. 자, 그때 그 함께 갔던 그도 담대한 사람, 장군이죠. 그도 담대하게 그를 보좌하는 측근이에요. 아비새가, 우리 8절 말씀 함께 선포할까요? 아비새가 다윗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오늘 당신의 원수를 당신의 손에 넘기셨나이다. 그러므로 청하오니 내가 창으로 그를 찔러서 단번에 땅에 꽂게 하소서. 내가 그를 두 번 찌를 것이 없으리다 하니. 얼마나 용맹합니까? 제가 그냥 창 한번 꽂아가지고 사울을 죽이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이건 하나님이 왕에게 주신 기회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제가 그 기회를 지금 왕의 것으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가려고 막 해요. 다윗이 뭐라고 그래요? 아, 빨리빨리 해. <laughs> 어? 빨리빨리 해. 어차피 할 거 서둘러. <laughs> 이러고 못 본 척하지 않았어요. 뭐라고 얘기합니까? 9절 말씀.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윗이 아비새에게 이르되 죽이지 말라. 누구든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치면 죄가 없겠느냐 하고, 다윗이 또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여호와께서 그를 치시리니 혹은 죽을 날이 이르거나 또는 전장에 나가서 망하리라. 이게 다윗의 고백이에요.
하나님이 나에게 기회를 주셨다라고 그 상황을 평가하고 있는, 해석하고 있는 아비새와 전혀 다른 해석을 하고 있죠. 하나님이 필요하시면 하실 수 있다. 그 하나님은 그렇게 하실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시다. 그러니 내가 하지 않겠다라고 고백해요. 여러분, 이 고백을 하나님이 기뻐하세요. 이 고백을 하나님이 책임져 주세요. 근데 이 고백하고 우리가 헷갈리면 안 되는 게 있어요. 그게 뭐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기회를 믿음이라고 하는 내 방식의 이해를 가지고 내던져버리면 안 돼요. 그래서 우리가 균형이 필요하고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에게 갈 길을 지도해 주셔야 돼요. 이건 이제 주일날 말씀을 좀 같이 나누려고 하고요. 중요한 게 있어요. 창과 물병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 경호대장 아브넬에게 너는 어찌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운 왕을 경호하지 못했냐, 옆에서 잘 지키지 못했냐라고 꾸지람을 해요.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그 창을 다시 왕에게 돌려줍니다. 앞부분은 창과 물병이 나오는데요. 뒷부분 22절에 보니까 다윗이 대답하여 이르되 왕은 창을 보소서 한 소년을 보내어 가져가게 하소서, 이렇게 얘기해요. 창이 나옵니다. 창이. 앞에부터 뒤에까지 계속 나오는 건 창이에요. 여러분, 이 창이 어떤 창입니까? 내가 완전히 원통하고 억울한 일 당하는 그곳에 사울이 집어던진 창이에요. 생각하고 싶지 않은 창이에요. 그것 때문에 진짜 죽을 뻔했단 말이에요. 얼마나 세게 던졌는지 그게 벽을 뚫고 벽에 꽂힐 정도로 다윗을 미워해요. 여러분, 그 상황, 지금 내 입장, 내 억울함, 내 원통함, 내 답답함이 온통 담겨있는 대상인 창, 그 창을 다시 사울에게 돌려줍니다. 이게 믿음이 있으면 하나님이 우리 마음에 주시는 담대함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트라우마라는 이름으로 아우 나 운전하다 교통사고 났는데 아우 나 운전 못하겠어, 운전 못하겠어. 옛날에 물에 빠졌다가 정말 거의 죽을 뻔했는데 기적적으로 내가 살아났어요. 그래서 나 이제 수영 이제 못할 것 같아. 물만 보면 벌써 그때처럼 막 가슴이 뛰고 막 그래. 그게 창이라고요. 그런 문제를 하나님은 해결하십니다. 나 또 그런 일 당할까봐 나 무서워서 잠이 안 와. 근데 그 일을 하나님은 태연하게, 담대하게, 아무렇지도 않게 회복시켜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회복, 하나님의 나라의 회복은요, 우리의 생각에 갇혀 계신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회복하십니다. 그 창을 만지기도 싫을 그 창을 어떻게 해요? 겨우겨우 이제 빼앗았는데, 아, 이제 좀 살 것 같다. 이 창 때문에 그래. 저 창 부셔버려. 부러뜨려버려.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 어떻게 해요? 다시 그 창을 왕에게 돌려줘요. 그 창이 자기의 목을 뚫을 수도 있어요. 자기의 심장을 꿰뚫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 창을 다시 사울왕에게 돌려줄 수 있는 담대함과 평안함은 하나님께서 체험적인 신앙, 야다의 믿음을 통하여 응답하신 것입니다. 우리도 이 야다의 응답이 필요해요. 이 체험이 필요해요. 깊이 하나님을 경험하는, 뜨겁게 하나님을 경험하는 그 은혜가 우리 오늘의 삶 가운데도, 특별히 우리 모든 지체들 11월 1일부터 시작되는 다니엘 기도회 가운데 믿음의 그릇을 준비하고 하나님이 넘치도록 부어주시는 은혜로 채워지는 귀하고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같이 기도드릴 때 하나님, 어제 우리 최동실 집사님 언니 최동미 성도님 이제 수술 3시간 정도, 원래는 더 길게 일정이 잡혔던 것인데 수술이 잘 됐다고 합니다. 3시간 훨씬 더 빨리 일찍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그렇게 위험한 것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빨리 수술을 마칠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이제 회복의 시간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계심을 그 병상에 누워있는 우리 최동미 우리 성도님, 하나님의 사랑을 예전에 다녔던 주일학교, 예전에 다녔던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을 경험하는, 다시 한번 새롭게 야다할 수 있는, 체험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이 일들로 인하여서 그 가정이 모두가 다 함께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믿음으로 순종하며 따를 수 있도록 하나님 그 가정을 하나님 나라 삼아 주십시오. 오늘 이 시간 우리 연로하신 어르신들과 환우들을 위하여도 동일한 은혜를 놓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성령님, 그곳 가운데 야다하게 하십시오. 하나님을 더 깊이 뜨겁게 경험할 수 있는, 만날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그 은혜가 우리 성결한 다음 세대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고 우리 실버 처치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 마리아 중보기도회 가운데 기름 부어 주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하나님의 야다의 능력을 나타내는 하나님의 귀하고 아름다운 공동체 되게 해주십시오. 이 시간 우리 다니엘 기도회를 위해서 믿음의 그릇을 준비하고 인색함 없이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않으시는, 넘치도록 베풀어 주시는 우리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달라고 이 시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선포하면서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